간이 망가지게 되면 간경화나 간암까지 생명을 위협하는 증상들까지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간에 나쁜 영향을 주는 행동이나 습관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음을 진맥하는 한의사 임형택입니다. 우리 몸에 중요하지 않은 기관은 없잖아요. 장기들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데 특히나 간 같은 경우는 영양소 대사와 해독과 같이 아주 복잡한 일들을 수행하고 있어서 꼭 필요하고 중요한 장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문으로 이렇게 보면 간이 달월 고기육변에 방패 간자를 써서 간은 우리 몸의 방패 역할을 하는 장군지관이라고도 합니다. 그만큼 큰 역할을 하고 특히 외부로부터 오는 여러 이물질이나 독성물질 같은 것을 해독하고 하는 방어적인 역할이 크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우리 몸속에서 장군이라고 크게 티를 내지 않고 조용하게 묵묵히 일을 수행하는 그런 장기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우리가 간에 대해서 신경을 잘 못 쓰고 지나가요. 몇 년 전 어떤 축구선수가 나와가지고 뭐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하면서 그 씨엠송이 있었잖아요. 사실 그 씨엠송이 우리나라 국민들 간 건강에 큰 역할을 했다고도 보는데요. 씨엠송 때문에 피곤하거나 뭐 얼굴빛이 안 좋아지면 뭐 간에 이상이 있나 이렇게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된 것도 같아요. 간이 망가지게 되면 무기력감, 피로감, 식욕부진과 같은 가벼운 증상부터 간경화나 간암까지 생명을 위협하는 증상들까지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간을 망가뜨리는 습관도 일상에서 무척이나 사소하고 가벼운 어떤 행동들이 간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에 나쁜 영향을 주는 행동이나 습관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정말 사소할 수도 있고 생각지도 못한 행동일 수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시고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간이 나쁠 때 혹은 또 간에게 나쁜 영향을 주는 습관 첫 번째는요, 좋지 않은 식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먹는 것, 마시는 것 모두요. 우선 간에 좋지 않은 음식은 당분이 많은 음식, 화학 첨가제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 그리고 포화지방이 함유된 음식입니다. 당이 많은 음식부터 살펴보면 설탕이나 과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은 간에 무리를 주고 또 지방이 쌓이면서 간 기능이 저하됩니다. 아까 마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흔히 마시는 음료가 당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탄산음료 같은 경우에 간에는 덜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에는 당분이 많고 합성 첨가물도 있고 방부제 같은 그런 성분들도 함유되어 있기 쉬운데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되어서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화학제가 많이 첨가된 음식이 왜 간에 덜 좋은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향신료, 인공감미료, 인공색소, 그리고 방부제처럼 화학 첨가제가 들어있는 음식을 드시게 되면 독성 물질들이 혈액을 타고 간으로 흐르게 됩니다. 간의 역할이 뭐냐면 방어하고 해독하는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간은 이 물질들을 해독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간 기능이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기름진 음식들인데요. 또 동물성, 식물성 지방으로 튀긴 음식들 참 고소하고 맛있고 입에 착착 붙잖아요. 이 포화지방이 함유된 음식들도 간 지방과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서 간에게는 매우 혹독한 음식이에요. 그리고 또 비만을 부릅니다. 자, 여기서 간에게 나쁜 영향을 주는 습관 두 번째가 나오는데요. 바로 비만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몸을 비만하게 하는 습관들이 간 건강을 무너뜨리는 불씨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과식, 불규칙한 식사, 야식과 같이 좋지 못한 습관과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비만, 고지혈증, 당뇨병과 같은 대사성 질환을 부르게 되는데요. 이 대사증후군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주된 원인이 됩니다. 계속 방치하게 되면 결국 간에 쌓인 지방세포가 염증을 일으켜서 정상세포를 파괴하고 간을 점차 굳게 만들어서 간경변증으로 악화되어 간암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대한간암학회가 비만과 간암과의 관계에 대한 논문들 스물아홉 편을 분석한 결과 비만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간암 발생 확률이 일 점 육구 배, 그리고 사망률은 일 점 육일 배 높게 나왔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만하게 하는 여러 가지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간이 나쁠 때 하지 말아야 될 습관, 또 간을 망가뜨리는 습관 세 번째는 습관적인 약물 복용입니다. 몸을 치료하는 약들은 아이러니컬하게도 우리 몸을 해치는 성분들도 들어있습니다. 꼭 의사 처방에 따라서 안전하게 상황들 보면서 복용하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습관적으로 진통제를 복용하시거나 항생제, 뭐 해열제와 같은 약들을 남용하게 되면 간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진통제와 해열제는 사실 편의점에서 구할 수도 있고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해열 진통제는 간에서 대사가 되기 때문에 간 질환이 있는 분들, 간이 약한 분들이 습관적으로 복용을 하게 되면 간에 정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가끔 제가 진료실에서 보면 숙취 해소를 위해서 진통제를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는 정말 위험한 행동이죠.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할 때 나오는 효소와 진통제 성분 중에 하나인 아세트아미노펜과 만나면 독성물질이 생성되고, 이 독성물질이 또 간세포를 파괴합니다. 혹시라도 두통이나 다른 통증으로 또 괴롭다 싶으시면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시고 그에 대한 치료를 통해서 처방받는 약을 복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이 나쁠 때 혹은 간을 나쁘게 하는 습관, 마지막은 몸을 혹사시키는 것입니다. 몸을 움직이는 게 왜 간에 안 좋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 근육은 간에서 영양 공급을 받습니다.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간에서 영양 공급을 계속 해야 됩니다. 이때도 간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또한 간에 영향을 주는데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간으로 가는 혈액의 공급량이 저하되게 되고 염증 세포들이 간 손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휴식 없이 몸을 혹사시키지 마시고요. 충분한 수면 그리고 휴식을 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로 간세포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파괴되고 나서야 이상이 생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간이 건강하다고 너무 흘려듣지 마시고요. 또 일 년에 한 번 정도 몸에 이상이 있거나 할 때 한 번씩 혈액검사나 그 건강검진을 받으시면 그 검진을 통해서 간의 상태를 쉽게 알 수 있으니까요. 이것도 중년 이후에 규칙적으로 정해놓고 건강검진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건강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